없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해되시죠? 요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거랑 대칭이 되는 거고 y축 대칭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잘못했다. 그래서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 원래 탄젠트 그래프가 음수축에서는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안 되고
양수 나온 것처럼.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요소에서 양수를 넣었으니까 이렇게 되고요. 2분의 3파이의 그래프에서는 원래 이렇게 됐었는데 여기서도 똑같은 모양이 나와야 한다는 거지. 얘랑 좌우 대칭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야. 좌우 대칭이니까, 그지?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자, 다음 함수 중 y는 탄젠트 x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문제니까 좀 기운 내시고요. 자, 볼게요. 자, 주기는 없다. 주기가 없습니까? 없네요. 주기가 없습니다. 치역은 전체집합입니다. 맞죠? 치역은 맞습니다. y축의 대칭입니다. 맞죠? 최대제곱 존재하지 않나? 맞습니다. 점근선은 이거다. 점근선은 변함이 없잖아. 잠깐만. 점근선이 여기도 점근선이 있었잖아요.
네.
점근선은 변함이 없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2n파이네요.
n파이 플러스 2.
그렇죠. n파이죠. n파이. 2n파이가 아니라 n파이, n파이. 그러니까 x자리에 절대값, 그러니까 x자리에 절대값을 대입했다 하더라도 점근선 자체는 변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점근선은 2n파이가 아니라 n파이입니다. n파이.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각함수의 그래프 문제까지는 한번 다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1번하고 12, 13, 14번, 15번 남았고 이게 남았는데 요거하고 또 있네. 요거 하시면은 이제 삼각함수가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삼각함수도 당연히 원래 목적이 세계 단원이 이번 달에 끝내는 거였는데요. 맞아, 이번 달에 다 끝날 겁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는 드디어 이제 미분 들어가고요. 그죠?
근데 다음 달에 시간 똑같이 해요.